부가가치세 겸영사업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과면세 사업자의 공통재화 공급가액 안분은 세금 계산서를 발급해야 하는 공급 시점에서 발급해야 하므로 직전 공급가액을 바탕으로 공통재화 공급가액을 안분합니다. 그러나 직전 공급가액이 없거나 휴업 등의 이유로 직전 데이터를 얻을 수 없는 경우 가장 가까운 과세기간을 활용합니다. 공급가액 안분 계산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공급대가에서 직전 과세공급가액의 비율을 적용합니다. 특별한 경우로 사용면적 비율을 기반으로 공통매입세액을 안분한 경우에는 직전 과세 사용면적 비율을 활용합니다. 예시로는 건물 등이 있습니다. 적용 배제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신규 사업자이거나 건당 공급가액이 50만원 미만인 경우, 그리고 공급가액이 5천만원 및 5% 미만인 경우입니다. 공통매입세액 안분 계산은 실질 귀속이 분명한 경우 해당 귀속에 따라 세액을 계산하고 그렇지 않은 경우 해당 과세기간의 면세공급가액 비율을 활용합니다. 공통매입세액 안분 계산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공급대가의 10%에서 직전 또는 단기 과세공급가액 비율을 적용합니다. 공급자가 해당 과세기간에 과세공급을 한 경우 직전 면세공급가액 비율이 적용됩니다. 이는 매출 공급가액이 직전 기준으로 확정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적용 배제 사항으로 신규 단기 매입 후 단기 매각하거나 매입세액 합계액이 5만원 미만인 경우, 그리고 매입세액이 500만원 및 5% 미만인 경우가 있습니다. 판례로는 지점이 있는 경우 지점별로 면세공급가액 비율로 안분 계산해야 합니다. 광고사업과 버스운행과 같이 유류비 등이 버스운행에 사용되는 경우 이것은 공통매입 재화가 아닙니다. 과면세 사업 구분은 실질에 따라 이루어져야 하며 구분이 불가능한 경우 사업장 전체의 공급 가액이 기준입니다. 사업이 과세와 면세로 분리되어 있다면 공통매입세액을 안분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정신고를 한 경우와 안분 공급가액 기준이 없는 예정신고를 한 경우에는 확정신고 시점에 정산을 수행합니다. 정산 계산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예정 계산기간을 포함하여 총 확정면세 공급가액을 기준으로 계산하고 이미 공제한 세액을 차감합니다. 확정신고 시에만 재계산을 수행하며 공급 위제나 공통사용 감가상각 자산을 공급하는 경우 해당 과세기간은 재계산하지 않습니다. 이는 전기 기준으로 매입세액 정산이 완료됐기 때문입니다. 과면세 비율이 변동된 경우는 재계산을 하여야 합니다. 재계산의 요건은 공통매입세액 안분 계산, 증감된 면세 비율이 5% 이상인 경우, 그리고 감가상각 자산이어야 합니다.
계산은 해당 재화매입세액의 감가상각 비율을 차감하고 과세공급가액 비율을 적용합니다. 공급가액이 없는 경우 공통매입세액 안분과 동일한 방식으로 처리하며 확정신고와 함께 과세사업 전환 감가상각 신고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면세 전용은 매출세액을 정산하며 예정신고 및 모든 자산에 적용됩니다. 과세 전환과 공통매입세액은 매입세액을 정산하며 확정신고 시에만 가능하며 감가상각 자산이어야 합니다.